우리 곁에 계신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 이 시간 네, 부끄러운 저의 과거를 하나 네, 나누면 네, 아마 다들 있으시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저의 어린 시절 가장 후회되는 기억들 중에 시간을 되돌린다면 아, 이것은 꼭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벼락치기라는 겁니다. 벼락치기. 아마 다들 네, 해보셨을 것이고 곧 하게 될, 네, 우리 친구들이 곧 하게 될 벼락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아, 예전에는 전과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 문제를 자기 전에 달달달 외우고 자면 다음날 그 문제가 그대로 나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적이 잘 나왔습니다. 아, 중학교 때도 성적이 잘 나왔습니다. 공부 안 하고 벼락치기를 하지 않아도 잘 나오니까 벼락치기가 그냥 일반적인 시험을 준비하는 저의 자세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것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벼락치기 하지 말아야지. 다음 시험에는 미리미리 공부해둬야지. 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시험이 마치고 나면 언제 그랬냐 듯이 그것을 까맣게 잊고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던, 그래서 시험이 다가오면 코앞에 다가와 그때에 다시 한번 책상에 앉아서 벼락치기를 하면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또 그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목전에 악을 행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들은 부르짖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첫 사사, 이 옷니엘이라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갈렙의 동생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옷니엘이 사사로 다스리던 시간이 사십 년의 시간이었습니다. 사십 년이란 시간이 결코 짧지 않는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은 태평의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십 년이란 긴 시간 동안 편안한 삶을 살아가며 다시금 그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잊고 하나님을 잊고 말씀을 잊고 사사기의 시대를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라고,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잊고 내 생각대로 살아갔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삶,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범죄하고 타락했다라는 것을 그 바로 그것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거듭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잘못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모습은, 제가 하나님이라면 한두 번 잘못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젠 아니다라고 선을 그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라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친히 보여주십니다. 그들이 깨닫도록 사랑의 매, 저희 집에서 너무 흔한 모든 사방에 있는 것이 사랑의 매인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매를 맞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드셨던 그 사랑의 매는 오늘 본문 십이 절 읽진 않았지만 보시면 이스라엘을 죄에서 돌이키기 위해 모압왕 에글론을 하나님이 손으로 붙드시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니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징계의 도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으니까 십삼 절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 얼마나 강성했는지 인근 지역의 암몬 그리고 아말렉 자손들을 자신들의 휘하에 둘 정도로 강성해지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글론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그때 보여주는 모습은 첫 번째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점령했다. 가나안 정복의 상징과 같은 곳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여리고성, 바로 이 종려나무 성읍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했음을 상징하는 이 땅을 에글론을 통해 빼앗게 하십니다. 여리고성을 빼앗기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무언가 잘못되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시면 옷니엘 때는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 팔 년의 시간을 압제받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 배가 넘는 십 년을 더해서 열여덟 해, 십팔 년의 시간을 압제와 고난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앞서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메소보다미아 왕의 팔 년의 압제 속에 아, 그러지 말아야지라는 것을 기억했는데 이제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어려움을 그들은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만약 이스라엘이고 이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려움을 겪는다. 그러면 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가장 최선의 방법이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게 뭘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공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에게 사대하며 공물을 바치고 여인도 보내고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에글론의 압제에서 살아남는 가장 쉽고 가장 최선의 방법은 나의 소중한 것을 내어서 에글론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 좋은 것, 소중한 것 모아 모아서 에글론에게 내는 것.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고 그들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는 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생기는 그 순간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훗날 내 소중한 것을 더 잃게 만드는 심각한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는 것만으로는 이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인 근원적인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에글론을 싸워서 이기는 것, 그들이 떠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위해 이스라엘이 한 것은 무엇인가? 군대를 양성하거나 그들이 테러를 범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고 늘 그랬던 듯이 아, 벼락치기 하면 안 되지, 뉘우치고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뼈저리게 이미 그들의 삶에서 아주 오랜 시간 알고 있었던 방법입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살이 하면서 그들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팔 년간 구산 리사다임의 그 지배 아래 너무 힘든 시간을 버티고 숨이 멎어질 것 같은 그 순간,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에글론을 통해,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숨통을 조이고 그들을 힘들게 하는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그리고 그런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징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에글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잊지 않아야 하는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불순종에 침묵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큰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팔 년에서 십팔 년이라는 압제 기간이 늘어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습관처럼 짓고 있는 죄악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잘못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그것을 방관하고 그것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더 큰 심판의 매로, 더 큰 징계의 매로 우리를 때리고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를 미워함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기 위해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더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한 주간의 삶의 자리에서 한숨이 나오는 순간, 하나님이 치시는 것 같은 큰 문제가 있으셨다면 그것이 관계의 문제이든 물질의 문제이든 내 건강의 문제이든 내 마음적인 문제이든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사인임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내게 외치고 계시는 고함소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무덤덤해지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이 오면 더 큰 상처와 좌절감과 낙심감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했던 것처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무게의 문제 앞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그 샘, 그것이 오직 유일한 방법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통해 기억하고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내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회복은, 그 놀라운 은혜의 시작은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밤 부르짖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은 나의 방식, 여러분들의 방식, 우리의 방식과 아주 크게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글론을 섬기며 고통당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옷니엘처럼 세우신 두 번째 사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에훗입니다. 에훗. 에훗 이 사람을 오늘 본문 십오 절 중반절에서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에훗에 대한 소개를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에훗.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도 왼손잡이이십니다. 네. 근데 이 왼손잡이 성경의 표현은 해석에 대해 오해하지 않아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 왼손잡이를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이해하며 성경을 봅니다. 그 이유는 이 왼손잡이라고 적혀 있지 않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른손이 묶인 사람, 오른손이 묶인 남자, 이렇게 원문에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른손이 묶였다. 오른손이 제한이 있다. 그러니까 아, 손에 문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쪽 손을 썼겠지라고 왼손이 우세한 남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오른손이 묶였고 오른손에 제한이 있어서 왼손이, 아, 오른손에 장애가 있으니까 왼손을 썼을 것이다. 그래서 왼손잡이다라고 아마 많이들 들으셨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장애를 극복하고 장애를 뛰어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들으셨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그렇게 해석하면 문제가 있는데, 동일한 사사기 이십 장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해석하는데 좀 어렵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저자가 동일한 사람이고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베냐민 지파에 왼손잡이가 칠백 명이 있더라. 지금 이 본문이 말하는 메시지는 그게 아닐 것입니다. 아, 베냐민 지파 어떡하지? 칠백 명이나 오른손에 불구가 있어서 왼손밖에 못 쓰는 사람이 있네. 사사기 이십 장 십육 절은 그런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인가? 베냐민이라는 이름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손의 아들. 이 오른손의 아들들 가운데 왼손으로 물매를 던지고 용맹한 전사가 칠백 명이었다. 그러니까 양손잡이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한 신체적인 특징이 아니라 특정 기술, 전투 능력을 가진 칠백 명의 사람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보면 에훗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십오 절 중반절 다시 보시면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베냐민 지파의 그 베냐민 지파의 출신에서 에훗은 능숙하게 왼손도 사용할 수 있는, 왼손으로도 싸울 수 있는 양손잡이였다라는 겁니다. 아마 에훗은 오른손으로는 물맷돌을 던지고 왼손으로는 칼을 사용하는 그런 특별히 훈련된 용사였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다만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와 우리의 방식과 다르다라는 것은 그런 그가 어떻게 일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방식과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이란 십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를 통하여, 그 용맹한 용사를 통하여 하나님 무엇을 하시는가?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글론에게 압제를 당하는 그들이 숨통을 트일 수 있는 방법은 공물을 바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공물을 바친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세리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중한 것을 걷어야 하는 자리이고 누운 것을 내놔라고 해야 되는 좀 불편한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글론 왕에게 그것을 갖다 바치는 볼품없는 모습입니다. 에글론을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맷돌을 던지고 칼을 들고 나아가서 다윗과 골리앗처럼 용맹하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가문으로서도 영광이 되지 않고 동족에게 볼 때도 초라해 보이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공개적으로 좀 수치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에글론을 상대하는 에훗에게 있어서 그가 생각하는 방법은 용맹한 자신의 모습, 그리고 싸울 용맹한 군대가 함께 동행하는 것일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에훗의 오른쪽 허벅지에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칼을 차고 숨겨서 에글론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는 아무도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할 수 없는 지극히 평범하고 그냥 그런 일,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겁니다. 에훗의 입장에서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일을 하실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한 자리에서 혹시 잘못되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에우, 에글론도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르니까 그냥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안 하고 말지. 그냥 칼 안 하고 내 맡겨진 일만 잘하고 오면 되지 않겠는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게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우리도 좋고. 그런데 은밀한 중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은 십육 절에서 에훗이 아무도 모르게 그 숨겨둔 칼을 차고 숨겨서 에글론 왕을 찾게 하셨고, 그리고 십구 절 중반절에 에글론에게 은밀한 일을 말할 것이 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을 내가 좀 말하고 싶다라고 그에게 알 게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은밀한 중에 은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에글론을 제거하시는 그 일을 이 에훗을 통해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에훗 또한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자신의 은밀한 일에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 에글론의 모습, 에글론은 굉장히 우리에게 낯선 사람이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게 하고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대단하고 특별한 사람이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에훗처럼 은밀한 삶의 자리에서 은밀한 방법으로 보이지 않는 결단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 하는 일이 그냥 평범한 삶의 일이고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작은 일을 통해 마치 오병이어처럼 수많은 일들을 먹이고 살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는 그 시작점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이 밤 너무 잘 나오셨습니다. 이 밤 이곳이, 이 은밀한 이 밤이 어둡고 캄캄하고 아무도 보이지 않고 사방이 막힌 것 같은 바로 이 시간, 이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반복되어지는 평범한 나의 삶, 아이들을 돌보고 가정에서 남편을 섬기고 직장에 출근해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일들을 감당하는 계속 계속 똑같은 일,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그 일, 평범하다 못해 초라해 보이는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내 삶의 자리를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내 삶의 자리에서 이게 무슨 일을 하겠는가, 내가 생각할 때는 이런 방법인데 라는 나의 생각을 우리는 잠시 내려놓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큰 거사를 치르고 에훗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에훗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이 도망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모습일까? 그리고 돌 뜨는 곳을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어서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초라하고 작은 일을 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방법과 기준이 아니라 그냥 피하는 것 같은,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 그런데 그 일에는 아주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돌 뜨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돌로 우상을 만드는 곳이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 뜨는 곳이 하나님보다 더 먼저 찾았던 공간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고 내가 앞으로를 기대하고 꿈꾸게 하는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성공의 자리가 바로 이 돌 뜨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큰 거사를 치르기 전 이 에훗은 돌 뜨는 곳을 먼저 찾습니다. 아마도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 이 우상들을 이제 멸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런 영적인 결단과 다짐을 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일들을 감당한 이후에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곳을 지나갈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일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가 지금 믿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우상들을 내가 피하는 것, 그것을 지나치는 것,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힘써 달려 나아가는 것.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우상은 힘도 의지할 대상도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 앞에 내가 계속해서 맴돌고 있는 돌뜨는 곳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십자가 밑에 하나하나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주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부르짖으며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 내 삶이라 할지라도 다시금 삶의 자리로 나아가 내 아이들을 축복하고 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그 아이를 모세와 같이 세우고 하나님 부르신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는 내 수고와 기도와 부르짖음으로 나로 인해 나와 함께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평온과 태평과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역사의 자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약할 때 강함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